마틴 루터 경 프란치스코 친애하는 친구들과 가족 여러분 우린 오늘 이 자리에 이 아름다운 커플 신랑 교황권과 신부 개신교 부인이 손을 잡고 주님 앞에서 혼인을 통한 거룩한 연합의 증인으로서 모였습니다. 더 진행하기 전에 이곳에 모인 모든 분들께 묻겠습니다. 주님 앞에 증인으로서 이 커플이 연합하여서는 안 되는 이유를 알고 계신 분 계십니까? 그런 이유가 있으십니까? 이 결혼을 반대하는 분 계십니까? 마틴 오, 루터 마르틴. 어서 들어오겠나 자네가 와줘 정말 기쁘네 드디어 대화를 할수 있게 됐군 초대해줘 고맙고 곧 있을 결혼식을 축하하네 고맙네 친구야 그런데 정말 놀랐네. 자네와 개신교 부인이 다시 재결하게 될줄 누가 상상해 났겠는가? 개와 고양이처럼 싸우던 두 사람 말이야. 어떻게 그녀의 마음을 다시 얻을 수 있었지? 나는 그 방법을 교회 일치 운동이라 부르지. 이 운동은 모두가 차이점들을 내려놓고 모두가 인류의 더큰위익과 영속적 평화를 위해 연합할 것을 요구하지. 연합한다? 듣기 좋은 말이군. 그러나 모든 차이점들을 내려놓는다? 정말? 자네가 타협하여 그녀를 중간에서 만나는 것인가? 그게 말이지, 대충 그런 걸할까 내가 잘못한 점들에 대해서는 나는 사과를 했고 그녀에게 평화와 안전을 제공하고 이제 그녀에게 조금 더 인내심을 갖고 대하고 있지 잘 말했네, 정말 중점인 교리에 있어서 자네의 교리를 정말 조금이라도 변경했나? 마틴 내 친구야 자네도 알다시피 나는 늙은 개야 그러나 그녀는 참고 유연하지 그래서 우린 천진할수 있는 거야 그래 그럼 타협이란 없었군 나는 자네가 개인지 아니면 양의 탈을 쓴 늑대인지 모르겠군 그저 얄팍한 외적인 모습에 변화만 있는 것 같군 마틴, 내 친구여, Martin, 내 말을 my friend, 들어봐. 이리돼난 정말 오래 고심했어. 나도 자네가 개신교 부인에게 아버지와 we 같은 존재란 사실을 잘 알아. 그러나 이 결혼식은 나와 자네보다 훨씬 this 더 중요해. 이 결혼식은 세계, place. 세계 place. 평화의 열쇠야. 그리고 난 자네가 정말 내 곁에 필요하다고. 내 편이 되어줘. 함께 우린 이 세계를 통치할 수 있는 거야. 그렇게 오랫동안 교대해온 평화의 왕국이 등장하는 거지. 나보고 진리를 배반하라고? 거짓 평화를 위해서? 난 그렇게 못해 나의 기초는 성경 오직 성경이야 오 성경과 성경의 가르침들 늙은 이단들처럼 굴지 말라고 자네가 없는 동안 이 세상은 교리적 문제들보다 훨씬 더 진보해 나갔다고 500년이란 세월은 정말 많은 변화를 가져왔지 오늘날 중요한 것은 체험적인 신앙이야 그 참을 받아들이는 마지막이 되지 말라고. 500년은 정말 많은 변화를 가져왔지. 그러나 영원하신 하나님은 분명하게 여전히 변하지 않으셨다 시간은 진리를 오류로 만들 수 없어. 종교 개혁은 필연적이었고, 자네를 때렸어. 왜냐하면 자네의 교회가 비성경적인 교리들을 주장했기 때문이지. 그리고 자네는 여전히 그 교리들을 호소하고 있어. 개신교 신부에게 어떻게 평화를 약속할 수 있지? 자네는 그녀와 함께 걷고자 하지만 그 기초가 다르지 않는가? 미안하네, 나는 이 결혼식을 축하할 수 없네. 자네는 그녀의 마음에 상처를 줄 거야. 그러나 우리는 같은 기초를 가지고 있어. 우린 같은 주를 섬긴다고. 우린, 우리 주는 같은 분이라고. 그리스도께서 나더러 주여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오. 다만 하늘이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고 하셨어. 내게는 이 모든 세상과 그 영광을 주겠다고 하는 제안은 무겁지만 사양하겠네. 나는 하늘의 왕국, 즉 진짜 평화의 왕국을 기다리겠네. 평화란 주제가 나왔는데, 자네 연합의 계획에 불참하는 자들은 어떻게 되지? 그런 심각한 대화를 하기엔 이미 늦은 것 같구먼. 결혼 준비를 해야 할게 아직 많이 남아있는데, 이만 실례하겠네. 개신교 신부! 형제 자매님들이시여 우리의 교리적 차이점들은 하늘에서 해결될 것입니다 올해 한결때는 지났고 연합할 때가 왔습니다 더 진, 진행하기 전에 이곳에 모인 모든 분들께 묻겠습니다 주님 앞에 증인으로서 이 커플이 연합할여는 안되는 이유를 알고 계시는 분 계십니까? 그런 이유가 있으십니까? 이 결혼을 반대하는 분 계십니까? 아버지가 딸에게 편지를 쓰듯 나는 이 편지를 너에게 쓴다. 진리를 n o t I cannot. I cannot. 네가 다시 상처받는 것을 볼 수가 없다. 그는 변하지 않았다. 네가 가진 자유를 위해 치러진 값을 기억하라. 나는 네가 이 결혼식을 c 발 하지 말기를 간청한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한 일이 있겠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니라. 루터는 우리의 구원이 은혜에 의한 믿음으로만 이루어진다고 믿었죠? 마멘이죠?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죠. 카톨릭은 우리의 구원이 행위로 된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개신교의 재앙이 일어났던 거예요. 1999년 가톨릭과 루터교는 함께 이 공동합의서를 작성했어요 왜냐하면 개신교에서는 값싼 구원으로 거듭남은 있어도 열매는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사실 행위를 찾지 않았고 구원에 필요한 것도 아니었기에 이슈거리가 아니었죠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가톨릭과 루터교는 이두 개를 합쳤어요 가톨릭 바티칸 웹사이트에 나온 말을 그대로 읽을게요 틀어보세요 칭의의 뜻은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의로움이 되신다는 것이다. 아버지의 뜻을 따라 성령을 통하여 칭의를 받는 것이다. 카톨릭과 루토경은 함께 믿고 고백한다. 우리의 그 어떤 공로로 인하여서가 아니라 오직 은혜로만 믿음 안에서 그리스도의 구원하시는 공로로, 우리는 하나님께 용납되고 선행을 하게 하시려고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무장시켜 주시는 성령을 받는다 이사은 루터의 정의 종말을 가져왔어요 형제 자매 여러분, 루터의 저항은 이제 끝났습니다. 여러분의 저항도 끝이 났나요? 1999년 루터교 세계연맹이 이 선언에 서명하였고, 약 5년 정도 뒤 세계감리교협의회가 여기 서명하였지만, 그 이후 오늘까지 선을 행하기 위해 오직 은혜로 구원받는다는 이 성명에 당당히 성명하는 복음주의 개신교단이 아직 없어요. 뭔가 고쳐야 되겠죠. 여러분께 도전드립니다. 개신교의 저항이 끝난 지 15년이나 되었어요. 개신교 목사님들인 여러분들께 감히 도전 드릴게요. 더 이상 저항할 것이 없는데, 왜 개신교가 존재해야 하죠? 어쩌면 우리 모두는 이제 다시 카톨릭인 거예요. 우리는 개혁되었어요. 전 세계 교회라는 의미로 우리는 카톨릭인 거예요. 토미 파모 주교는 이 집회 6개로 사고로 사망한다. 친애하는 형제 자매님들, 제가 이태어로 말하는 것을 양해해 주세요. 우리가 갈라져 있는 게 바로 죄예요. 우리의 죄들과 역사 동안에 있었던 서로에 대한 오해들 때문에 갈라져 있었죠. 우리 모두의 죄악이 이렇게 오랜 세월이 이어졌으니 누구를 탓하겠어요? 우리 모두의 탓이에요. 우리는 다 죄를 지었죠. 오직 죄 없으신 분은 주님밖에 없어요. 우리의 분열을 이제 끝내고 서로 영성채우는 교제를 갖고 싶어요. 그런 연합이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성경에 보면 요셉의 형제들이 품고 줄여 있때 형제들이 애굽을 내려가서 먹을 것을 사서 배고픔을 이길 수 있었는데, 형제들이 먹을 것을 살 돈이 있었지만 그 돈을 먹을 수는 없었잖아요. 배고팠던 형제들은 먹을 것보다 더 나은 것을 찾았어요. 바로 형제 요셉이었죠. 하 e p 우 a 는 서로를 형제로 h a n d a i h a i Hyundai, Hyundai, 할 거예요. 나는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기적을 완성시키지 못하는 것을 못봤다. 하나님께서 이 연합의 기적을 완성하실 거예요. 저를 축복해주세요. 저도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형제로서 저는 여러분들을 품습니다. 감사합니다. 토니 주 y 님 감사해요 자저희더러기도해 o 라 y 하시잖아요. o 아버지요. 아버지 우리는 교황님의 요청에 응답합니다. 우리가 교황님을 위해 기도할 뿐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들의 연합을 위한 교황님의 마음과 요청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토니, 전화기 들고 이로 오세요. 동영상을 찍어서 교황님께 보내주세요. 이쪽에 서서 찍어요. 우리 전부 다 교황님께 볼수 있도록. 친애하는 교황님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감사를 드립니다 여기 있는 모든 지도자들은 교황님을 사랑하고 교황님과 함께 하나님을 믿는 수만 명을 대표합니다 교황님의 요청에 따라 우리는 방금 성령으로 교황님을 위해 o u Thank you. Thank y o 우리는 마가복음의 말씀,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어. 그러면 너에게 그대로 드리라를 믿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교황님과 함께하는 겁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Of the book of Ephesians. Till we all come in the unity of the faith and of the knowledge of the Son of God unto a mature man, unto the measure of the stature of the fullness of Christ. Thank you. God. 우리는 분명히 교황님을 축복합니다 교황님의 축복을 우리가 받겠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해 교황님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도 교황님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모두 다같이 선포합니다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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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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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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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어떻게 너희가 미혹되지만 먼저 배교한 일이 있고 m e n Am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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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m 이 n Amen. Amen. 리 m e n Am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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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할렐루야. <laughs> 파티카네 오세요. 갈게요. 불러주시면 갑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지어다. 토니 주교님 고마워요. t you. e <laughs> 제가 여러분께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천국에서는 이것 때문에 신이 났어요. <laughs> 천국에서 일 때문에 신이 났을까요? 이들이 하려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교황의 회의실에는 이 뱀의 얼굴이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주님이 아닌 누구를 매일 바라보고 있을까요? 왜 루시퍼와 일루미나테를 찬양하죠? 바티칸 미사중일루리미나트를 찬양. 왜일미미나티를 찬양. 하죠 계속 들어볼까이 루시퍼가 이 불꽃에 타리 찬양. 이리이리미이리미나 그리스도는 당신의 아들이니다 그는 지옥으로부터 돌아와 인류에게 평화로운 빛을 주었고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